뚠뚠뚠뚠 시청 전에 구독 눌러줘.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른 시간에 지금 어디를 가느냐, 난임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5시 27분입니다. 지금 집에서 출발을 했고, 왜 난임병원을 가냐, <laughs> 이 이른 시간에 난임병원 오픈런 체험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건 농담이고 불안해서 일찍 가는 겁니다. 34차가 중단된 줄 아셨잖아요. 저도 포기하고 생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저께부터 배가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거 왜 이러지 싶어서 배태기를 혹시나 싶어서 해봤는데 배태기는 그저께 6이었어요. 피크가 아니라. 그래서 아침에 이게 통증이 배란통 같은데 아침에 산과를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늦잠을 자는 바람에 결국은 못 갔습니다. 못 가서 일단은 그냥 제꼈는데 아무래도 마음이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그 난임 단톡방에 말을 했어요. 지금 배태기가 피크를 찍었는데 산과를 가서 배란 초음파를 볼까 말까 고민이다. 그랬더니 고민되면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끝나자마자 산과를 갔습니다. 갔는데 담당 선생님이 인기가 많은 선생님이다 보니까 진료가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다른 선생님한테 이제 진료 신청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선생님이 4시 수술이라고 전광판에 떠 있더라고요. 근데 3시 57분에 딱 환자가 딱 진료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한 3분 정도 남았는데 속으로 나까지 봐주고 가면 좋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선생님이 봐주신다고 했다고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왜 아직 수술 안 가셨어요? 그랬더니 콜이 와야지, 수술실에서 준비가 다 되고 콜이 와야지 가는 거라 시간이 남아서 봐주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어떻게 왔냐 해서 이렇게 돼서 주기가 취소가 됐고, 근데 갑자기 배태기를 했는데 배태기가 피크가 나왔고 배도 좀 이틀간 아팠다. 그랬더니 그러면 초음파를 보고 얘기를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초음파를 봤더니 헉, 이게 웬일, 난포가 하나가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1.98 거의 2mm가 다 자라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빨리 난임병원에 전화를 해보든지 가보든지 해라. 오늘 내일 배란이 되지 않을까 싶다고 일단 난임병원에 상의를 해라 해서 병원에 바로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4시면 다 진료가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상황 얘기를 했더니. 그래서 결국은 원래는 오늘 10시 반으로 예약을 했어요. 10시 반으로 예약을 했는데 갑자기 문자가 와서 선생님 시술이 많을 것 같아서 11시 이후로 오라는 거예요. 근데 되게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 다니는 병원 톡에다가 남겼어요. 차라리 그러면 아침 일찍 첫 진료를 보겠다. 10시 반이 사람이 많으면. 그랬더니 그 아침 시간에 오면 좀 사람이 많아서 많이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도 나는 그러면 첫 진료를 보겠다 해놓고 이제 저 다니는 병원 단톡방에 물어봤더니 오픈런을 하려면 몇 시까지 가야 되냐 했더니 6시쯤 가니까 이미 앞에 한 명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6시까지는 가야지 순서를, 6시 안에는 가야지 순서가 1번일 거다, 이런 이제 정보를 그 직장인분들, 이제 저희 병원 다니시는 분들한테 정보를 얻어서 일단은 6시 가는 걸로 목표로 이제 5시에 일어났어요. 5시에 일어나서 씻고 준비하고 해서 한 20분간 어젯밤에 미리 샤워도 하고 자고 20분간 준비를 하고 한 차 타고 이게 카메라 켜고 하면서 27분 정도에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아직은 막히는 시간대가 아니라 병원까지 31분, 30분 정도 걸린다고 예상 시간이 떴고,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이 처음에는 6시였는데 지금 출근 시간이 점점 늘어나면서 이제 조금 시간이 도착 예정 시간이 늘어나면서 6시 2분 도착이라고 뜹니다. 근데 아마 6시 안에 도착하면 1번 아니면 2번, 3번 요 정도라고 했는데 1, 2, 3번만 돼도 7시 반부터 보면 8시 안에는 진료를 보겠죠. 그래서 나오기 전에 다시 한번 배태기를 확인을 했더니 어제는 밤에 9.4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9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배란이 된 건지 아니면 배란 직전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병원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어제 그리고 이제 병원 갔다 와서 저 담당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카페가 있거든요. 아기맘 카페라고 해서 그 카페에 글을 남겼어요. 선생님 이런저런 상황이었고 선생님 해외 학회 가셨을 때 다른 선생님한테 초음파를 보고 약을 중단했었는데 지금 배가 아파가지고 병원을 갔더니 난포가 1.98 자란다고 했다. 근데 요번 주기에 채취가 될 수 있냐 물어봤더니 선생님 말 채취가 될지 안 될지는 일단 진료를 와서 봐야지 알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제가 자기 전에 잠이 하도 안 와가지고 카페 글을 엄청 찾아봤는데 이게 사람마다 난포가 배란되는 사이즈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2에서 2.4 사이에 배란이 된다 이런 얘기가 있고, 하루 평균 2mm 정도씩 0.2mm씩 자라는데 초기에 작을 때는 0.1mm씩 자라다가 막판에 이제 커졌을 때는 하루에 0.2mm 자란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어제 1.98이었으니까 거의 2mm잖아요. 그러면 오늘 2.2mm잖아요. 그러면 2에서 2.4mm 사이에 배란이 된다고 그렇게 그러니까 통계라기보다 이제 카페 글을 확인을 했는데, 근데 어떤 분들은 또 보니까 2.8mm에 채취를 했다는 거예요. 2.8mm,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개 키우시는 분들인데 2.8mm 정도 됐을 때 난포가 안 터져서 그때 난포 터지는 주사를 맞고 채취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case by case인 거예요. 뭐 1.8대 채취 날짜를 잡으신 분들도 있고, 2대 채취 날짜를 잡으신 분들도 있고, 2.2였을 때 채취 날짜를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나도 케바케더라고요. 근데 평균 1.8 이상일 때 채취를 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대부분 그렇게 남기셨더라고, 후기가. 그리고 보니까 요즘 산과에서, 그러니까 시험관 하시는 분들 아니어도 먹는 약을 먹어서 이제 난포를 많이 키워서 자연임신 시도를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후기를 찾아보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래저래 마음이 어떻게든 하나라도, 솔직히 그렇잖아요. 여러 개 보여도 어차피 하나 채취된 적이 많으니까 어떻게든 이게 자연주기라고 하기도 뭐하고, 약을 썼다고 하기도 뭐하고, 약을 쓰다가 중단했는데 이렇게 자라는 경우가 드물긴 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자라는 게 혹시 더 좋은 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냥 하는 희망에 일단은 병원을 새벽 <laughs> 5시에 일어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사실 난자 채취도 보통 7시에 간 적은 있어도 이렇게 오픈런 시간에 가본 적은 없는 거예요, 제가. 근데 뭔가 불안한 마음에, 너무 간절한 마음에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일단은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직장인들은 항상 말 들어보니까 이제 늦을까봐 반차 안 쓰고 병원 갔다가 이제 출근하시느라고 아침 시간대에 몰리다 보니까 모닝 진료를 하시거든, 담당 선생님이 7시 반부터. 근데 7시 반에 오면요, 이미 사람이 막 열댓 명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면 출근이 늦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6시에 가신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6시에 가면 한두 명 있다고. 그래서 지금 저도 이참에 오픈런 체험, 이왕 이렇게 된 거 오픈런 체험을 한번 해보자. 6시에 도착했을 때쯤 대기가 몇 명 있는지, 병원 상황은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기 위해서 일단 가보고 있습니다. 컨텐츠를 뽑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고요. 상황이 지금 이렇게 돼서 뭔가 극박한, 언제 배란이 될지 모르는 극박한 상황이라 일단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병원에 가서 도착해서 어떤 상황인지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시 돼야 켜져요. 아시죠?
참 오늘 잠갔는지 안 갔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서 조금 전에 어떤 남편분이 오셔가지고 와, 조금 전에 병원 왔는데 5시 57분에 도착했어요. 근데 주차장에 차가 저 포함 3대더라고요. 그랬더니 어떤 남편분이 수면 바지에 슬리퍼 신고 오셔가지고 1등으로 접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2등으로 접수를 했고요. 지금 병원에 아무도 없습니다. 보이시죠? 오픈런 성공입니다. 근데 앞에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자, 보시면 아무도 없고 불은 켜져 있습니다. 보시면 제일 좋은 자리를 앉아서 좀 잠을 자야 되겠어요. 어제 오후 진료가 안 꺼졌나 봐요. 아직 대기를 알 수는 없습니다. 보이시죠? 6시에 왔는데도 1번이 아닌 이유는 남편분이 출근 전에 와서 접수해놓고 가시는 분들도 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와, 진짜 부지런하시다. 다들 진짜 직장인분들 되게 힘드시겠어요. 이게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소리가 울려가지고 마이크도 없고 조용조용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왔어요 또. 와, 청소하시는 분이구나. 지금 몇 시야? 잠깐 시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6시 3분입니다. 3월 20일, 3월 20일 목요일. 아이고. 와, 지금부터 이제 1시간 반 정도를 기다리면 됩니다. 7시 반부터 진료라서. 이따 뵙겠습니다. 저는 좀 잠을 청해 보겠습니다.
아무도 안 오고 있어요. 그래도 불이 아예 꺼진 건 아니라서 덜 무섭네요. 저는 여기 아예 불 꺼져 있을 줄 알고 좀 긴장했는데 불은 안 꺼져 있습니다. 5시 58분에 셔터가 올라갔다는 거.
이제 드디어 날이 밝았습니다. 아까 한 50 몇 분에, 5시 50 몇 분에 도착해서 샷다문 올라가는 거 보고 키오스크 켜지는 것까지 보고 이제 접수했을 때 2등이었는데, 이게 이제 어저께 그 톡으로, 그 채널 톡으로 그 예약 시간을 변경해 달라고 해서 저는 당연히 변경이 된 줄 알았어요. 왜냐면 담당과에 전달하겠다고 했지만 혹시 이제 아침 시간에는 번잡하니 기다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래서 바꿔준다는 말로 저는 알아먹고 오픈런을 한 거예요. 근데 6시에 가도 1등 하기가 힘들다고 해서 6시 전에 도착했는데 이미 한 분이, 어떤 남편분이 수면 바지와 슬리퍼를 신고 오셔갖고 미리 접수해 놓고 가시더라고요. 완전 so sweet sweet 하시더라. 와이프를 위해서 남편분이 와서 접수해 놓고 가셨다가 와이프랑 나중에 같이 다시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엄청 sweet 하신 것 같은데, 이 근처에 사시는 분이겠죠. 아무튼 되게 보기 좋더라고요. 얼마나 좋아요. 한 사람이 희생을 해서 남은 한 사람이 잠을 조금이라도 더 잘 수 있다는 게. 그래서 아무튼 제가 그래서 2등이었는데, 결론적으로 저는 10시 반에 처음에 예약을 했다가 업무 시간 끝난 4시 이후로 문자가 왔어요. 11시로 이후로 와라. 선생님 시술이 많다. 근데 11시는 너무 늦을 것 같고 제가 불안한 거예요. 조기 배란 억제제를 맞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기 배란이 될까봐 걱정이 돼가지고 어제 급한 대로 사실은 예전에 보니까 선생님이 그 이부프로펜을 처방해 주신 적이 있어요. 부루펜을. 그게 이부프로펜 성분이 배란을 좀 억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혹시 배란이 될까 싶어갖고 어떻게든 이거 채취하고 싶어서 집 근처의 약국에서 이부프로펜 성분의 이제 약을 달라고 했더니 탁센이란 약이 보니까 이부프로펜이더라고요. 그래서 탁센을 하나를 먹었어요. 그리고 어차피 배도 아프고 해가지고 이부프로펜 성분의 진통제를 먹고 일단 오늘 왔는데 2시간 반 가까이 있었어요. 왜냐면 바꿔달라고는 했는데 이게 전산상 안 바뀐 거예요. 전달만 한다고 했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7시 반 예약해 놓으신 분들이 한 10분 가까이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먼저 보고 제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순서대로 보는 게 아니라 저는 접수는 2번으로 했지만 한 8번째로인가 진료를 보게 됐어요. 그래서 아니 처음에는 기다리라는 거예요. 원래 예약 시간 10시 반이니까 바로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난 10시 반까지 기다려야 되나 싶어갖고 좀 짜증이 확 날라 그랬어. 근데 가서 아니 그래도 5시 반 조금 넘어서 왔는데 이거 바꿔준다는 말을 안 했으면 모를까, 상담톡에는 바꿔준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셔갖고 저는 당연히 뭐 일찍 온 건데 안 되냐 그랬더니 아 그래도 7시 반 예약하신 분들이 우선 예약하신 분들 위주로 먼저 보고 이제 접수 순인 저를 봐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7시 반 분들이 한 8시 15분 정도 되니까 7시 반 예약했던 분들이 진료가 거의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8번째로인가, 그러니까 접수는 두 번째로 했는데 8번째로인가 봤어요. 그래서 8시 한 20분? 15분, 20분 그 사이에 진료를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미리 어저께 이제 글을 남겨놨기 때문에 선생님이 오늘 5시 반에 왔다고 하니까 5시 반 좀 넘어서 왔다니까는 아우 그렇게까지 급하게 오실 필요 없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일찍 왔다 그랬더니 잘했다. 근데 왜 산과를 가게 됐는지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는 평상시에 배란이 될 때쯤 되면 배란통 같은 게 있어서 혹시나 이상해 가지고 산과를 갔는데 난포가 하나 자란다고 하더라. 어제 1.98이라고 했다 했는데 선생님이 두 개 보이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제 하나 보인다고 했는데 산과서는 조그만 건 안 쳐주더라고요. 제가 그랬더니 아 맞습니다. 산과서는 작은 거는 안 세줄 때 많다고. 그래서 저는 당연히 어제 산과에서 1.98 하나가 자란다고 해서 당연히 하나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전 솔직히 하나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이제 난임과에서는 작은 것도 세주잖아요. 왜냐면 만약에 미성숙이어도 난저 활성화를 시켜갖고 수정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게 뭐 활성화를 한다고 해서 수정이 될지 안 될지는 해봐야지 아는 건데, 어쨌든 작은 것도 난임과에서는 쳐주잖아요. 근데 아무튼 결론은 난포가 두 개라는 거. 완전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카드가 갱신돼가지고 카드 배송원이 집에 있냐고 <laughs> 카드 갖고 온다고 해서 갑자기 말하다 끊겼어요. 어디까지 말했더라? 난임과 선생님은 초음파를 보시더니 난포가 두 개 보이네요 해가지고 아 채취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토요일 날 채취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사이즈가 1.9, 이제 어제 1.98이었으니까 아마 2가 넘었을 거예요. 선생님 근데 사이즈 얘기를 잘 안 해주시거든요. 근데 아마 어제 1.98이었으니까 오늘 당연히 2가 넘었겠죠. 근데 선생님 하는 말이 어쨌든 두 개가 보이고 오늘 난포 터트리는 주사를 맞으면 토요일 날 채취를 해야 된대요.
근데 조금 조기 배란 위험도 있긴 있나 봐요. 그래서 조기 배란 억제제를 주신다고 했는데, 조기 배란 억제제를 주면 거의 조기 배란이 안 되긴 하는데 2% 정도는 조기 배란 억제제를 써도 조기 배란이 되는 경우가 간혹 있대요. 그래서 일단 이제는 주사위는 던져졌으니까 운명에 맡겨보는 거죠. 이번 34차는 반전에 반전에 반전입니다. 완전. 처음에 난포가 보인다고 해서 순조롭게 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난포가 잘 안 자라더니 과배란이 길어졌다가 또 난자 채취가 취소가 됐다가 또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산과를 갔더니 난포가 보인다고 해가지고 난임병원을 오픈런 체험도 하고 왔는데 두 개가 <laughs> 보인다고 해서 어쨌든 34차가 2월 말일경에 시작했나? 2월 한 20 며칠 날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laughs> 과배란을 시작한 후. 근데 보통은 14일에서 18일 사이에 채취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거의 30일 만에 채취를 하는 것 같습니다. 30일 이상. 그래서 선생님한테 아니 근데 약을 끊었는데도 이렇게 난포가 자라는 경우가 있냐? 그러니까 간혹 난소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은 약을 오래 써가지고 채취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 이게 자주는 아니지만 종종 난소 기능 저하이신 분들은 이렇게 약을 오래 써서 채취하는 경우도 있다. 근데 이번에 운이 좋게 늦게라도 약을 끊었는데 자라준 것 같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장기 아닌 장기요법이 된 거예요. 거의 한 달 가까이 그랬으니까. 제가 2월 20일경인가 생리를 시작했나? 물론 아무튼 그쯤이었던 것 같아. 거의 한 달 됐어 지금. 그래서 지금 한 달 조금 넘어서 지금 채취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저는 배란 시기쯤 되면 배가 계속 좀 뭔가 아파서 배란 될 거를 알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통증에 민감한 사람들이나 알지 보통 사람들은 그런 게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인데 난저이신 분들은 혹시 종종 그런 일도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난포가 안 자라서 처음에 보였는데 난포가 잘 안 자라서 주기가 취소되더라도 배태기를 확인해 보는 게 어떤가 싶어요. 저 같은 경우도 배가 아파갖고 이상하다 싶어서 배태기를 했는데 피크 찍었고 어제 오늘 피크가 9점대가 계속 이틀 연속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난포 터트리는 주사를 지금 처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조기 배란이 되고 안 되고는 운명에 맡겨보는 건데 그래도 두 개가 보인다고 하니까 어쨌든 채취 시도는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발 이게 이렇게까지 운명적으로 또 약을 끊었는데도 이건 뭐 자연주기도 아닌 인공주기도 아닌 뭐 반반? 뭐 이런 상황인데 어쨌든 뒤늦게라도 난포가 자라서 채취를 하게 돼서, 근데 이제 내막도 준비가 어느 정도는 현재 상황으로는 거의 됐대요. 그래서 상황 봐서 오늘 피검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채혈을 하고 왔는데 상황 봐서 이제 뭐 채취가 잘 되고 수정이 되고 또 호르몬 수치가 맞으면 신선이식까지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선생님은 하시더라고요. 현재 상황으로는. 그래서 오늘 이제 선생님한테 난소 PRP 해달라고 말한다고 하는 게 깜빡하고 그냥 두 개 보인다니까 너무 신이 나가지고 대기 2시간 반 한 것도 다 잊어버리고 막 마음이 싹 녹는 거예요. 처음에는 5시 한 50분에 가갖고 2시간 가까이, 2시간 반 가까이 이제 대기를 하다 보니까 좀 지쳐갔는데 그게 막 싹 사라지는 거예요. 피곤함이 딱 사라지는 거예요. 이게 취소된 줄 알았던 주기가 부활한 거잖아요. <laughs> 부활. 그래서 너무 이게 진짜 시험관은 너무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자기가 자기 몸을 체크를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의사 선생님이 알아서 하겠지 이렇게 아니란 생각을 하는 것보다 본인도 본인 몸을 항상 체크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토요일 날 채취가 잡혔다는 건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20일, 21일, 22일, 3월 22일 날 난자 채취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그리고 제가 요즘 사실은 한의원을 다녀요. 근데 그 한의원 선생님이 침도 잘 놓으시고 되게 친절하세요. 그리고 설명을 잘 해주시는데, 그 선생님 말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궁이 약하다고 자궁에다 약을 때려 넣으면 폭발할 상황이다. 본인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왜냐면 열이 가슴하고 머리 쪽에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이 상태에서 잘못된 몸에 안 좋은 거부터 이렇게 풀어줘야지 임신도 잘 되는 거지, 임신이 잘 안 된다고 자궁에다만 뭐 좋은 거를 막 넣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 해서 지금 11회 정도 지금 치료를 받고 있어요. 처음엔 주 4회를 갖고 그 다음에는 그 둘째 주부터는 주 3회를 가고 있는데, 가서 하는 치료가 뭐냐면 그냥 간단하게 한 10분에서 15분 쑥뜸 한 다음에 쑥뜸 하는 동안 공기압 마사지를 해줘요. 루틴이에요. 그 다음에 물리치료 기계 그 저주판지 뭐 고주판지 뭐 아무튼 있잖아요. 전기로 하는 거, 그거 좀 하다가 그 다음에 불부항이라는 걸 해요. 불부항을 한 다음에 선생님 와서 침을 놔주고 전기를 이렇게 연결을 해요. 전침, 전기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피 뽑는 부항을 해요. 그리고 어떤 날은 추나랑 감압치료라고 해서 그 척추에 그 척추 추간판을 뭐 무중력 상태로 만드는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치료하는 기계가 있대요. 그래서 그걸 감압치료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중력 치료라고 해서 감압치료랑 추나도 받고 있어요. 제가 원래 이제 목 디스크기도 있고 그 교통사고 후유증 때문에 골반이 한쪽 이렇게 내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등 위주로, 제가 익상견갑에 그 능형근 쪽 마비 증상도 있어가지고 등 치료를 먼저 했어요. 그러니까 첫 주는 등, 둘째 주도 등, 셋째 주부터 앞판 뒷판, 그러니까 앞에 했다가 뒤에 했다가, 그러니까 앞에 같은 경우는 명치 쪽이 제가 옛날부터 마사지를 받으면 손가락만 대도 아! 자지러질 정도로 이렇게 막 너무 아팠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이거 뭐지? 명치 부분이랑 가슴에 피를 뽑고 부항도 하고 침도 놨는데 여기가 풀린 거예요. 그래서 머리도 잔뜩 침을 맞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한의사 선생님 말로는 자궁의 문제가 아니래요. 사실은 저는 이제 스트레스, 마음의 화, 뭐 이런 게 문제래요. 근데 저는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뭐가 안 되고 스트레스를 좀 안 받을 때 뭐가 잘 된단 말이에요. 그게 근본적인 원인은 내 스스로도 스트레스랑 뭔가 마음의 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한의원에서도 그렇게 말을 했고, 체열 검사를 했을 때 가슴하고 머리가 너무 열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순환을 시켜줘야지 뭐 임신에도 도움이 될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2주 정도 치료를 받고 체열 검사를 했는데 막 이렇게 시뻘겋던 것들이 원래 주황색하고 연두색인가가 좋은 건데 완전 흑장미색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일주일 좀 지나서 2주째 가서 다시 체열 검사를 하니까 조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요즘 한의원 다니면서 힐링하는 기분이에요. 왜냐면 선생님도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시고 일단 머리도 좀 가벼워지고 좀 뭔가 마음이 편해지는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제 왜 의사나 한의사도 라포라는 게 형성이 돼야지 좀 신뢰가 가야지 믿고 치료를 받는 거잖아요. 근데 뭔가 선생님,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솔직히 한의원을 제가 동네에서 여러 군데 가봤는데 침을 잘 놓는다, 나랑 잘 맞는다고 느낀 선생님이 이번에 처음인 것 같아요. 그 전에 한 분이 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그분이 동업으로 여러 명이서 하시다가 개인병원 오픈해서 가시면서 빠지셔가지고 아씨 어디를 다니지 어디를 다니지 했는데 드디어 이제 마음에 맞는 그나마 집에서 가까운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한 20분, 15분? 15분에서 20분 거리긴 해요. 근데 버스 타기는 애매하고 그냥 버스로, 마을버스로 한 3코스? 그 정도 거리인데 그냥 운동 삼아서 걸어 다닐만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뒤늦게라도 자라줘가지고, 아 맞아, 약침 치료도 하고 있거든요. 부위별로 긴장이 많이 되고 이러면 신경 전달이 잘 안 되고 뭐 호르몬 분비도 잘 안 돼서 안 좋다고 해서 뭐 약침 같은 것도 종류가 여러 개더라고요. 진통 효과가 있는 약침이 있고 뭐 아무튼 좀 지방분해 좋은 약침도 있고, 그래서 배에 지방분해 약침도 맞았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호르몬제를 맞았을 때 배에 지방이 너무 많으면 흡수가 떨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한의원 선생님이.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이제 제 체질에 맞게, 그리고 이제 저 하는 거 보고 다른 분들도 이제 그
병원을 몇 분이 갔어요. 근데 보니까 치료를 다 똑같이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다 달라. 각자 물어보니까 각자 상황에 맞춰서 치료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34차가 취소됐다고 했는데 다시 부활했다는 거, 토요일날 채취를 하게 됐다는 거, 제발 토요일까지 조기 배란 안 되고 잘 되기를 바라봅니다. 일단 다음 영상에서 채취 영상으로 뵙겠습니다.